네, 어, 연반인 재재라고 합니다. 방금 미나리를 보고 나왔는데요. 어, 우리 윤여정 쌤이 오늘까지 이십사 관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왜 그 왕관의 무게를 <laughs> 지니게 되셨는지 너무나 잘 알 것 같은 그런 영화였습니다. 모두 너무 그때 정말 계셨던 분들처럼 너무 이 연기를 <laughs> 잘하셔가지고 제가 순간 어, 여기는 혹시 팔십 년대 아칸소주인가? 라고 약간 착각이 들 정도로 그 푹 빠져서 시간이 지나가는 줄도 몰랐어요. 삼월 삼일 꼭 예, 생명이 생동하는 삼월에 미나리와 함께 예, 따뜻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. 미나리 원더풀!
안녕하세요. 엠비씨 아나운서 임현주입니다. 아, 너무나 따뜻하고 아름다운 영화를 만났습니다. 저는 영화를 보면서 어린 시절의 한 순간이 떠올랐어요. 아마 누구라도 공감할 가장 한국적인 가족의 이야기가 아닌가 합니다. 잘 하고 싶지만 그럴수록 자꾸 삐걱이고 서로 오해가 쌓이고, 하지만 가장 어려운 순간에는 결국 서로를 구원하게 되는 가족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영화 미나리 강력 추천하고요. 꼭 극장에 보러 오세요. 미나리 원더풀, 미나리 화이팅!
예, 안녕하세요. 샘 해밍턴입니다. 아, 이번에 미나리 굉장히 아, 잘 봤습니다. 굉장히 감동적인 작품이었어요. 가정과 함께 이런 관계에 대한 깊은 생각 많이 하게 되고 또 반성 많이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이 할머니에 대한 존재감 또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제 입장에서도 다른 나라 가서 살고 있는 입장에서 얼마나 힘든지 그 부분에서 여러모로 다시 생각하게 됐거든요. 여러분들은 할머니나 할아버지와 함께 꼭 봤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할머니, 할아버지 이란 관계가 어색한 분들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미나리라는 영화 같이 보게 되면 이 관계 다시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미나리 화이팅!